안녕하세요, 시루입니다. 뒤집개 판이네요. 카르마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바로 바위 그 자체예요.
자, 첫 번째 증강. 어, 처음부터 불꽃판이나 수호자 문장은 조금 그렇죠. 무난하게 로덴 메아리로 가겠습니다. 이즈 이성이 바로 붙네요. 그러면 그냥 이즈 이성 붙이고, 이러면 석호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석호 문장을 만들 수 있잖아요.
용기는 돌보다 더 강한 법이죠.
이즈리얼이 석호 스택을 또 굉장히 잘 쌓아주거든요. 이즈리얼한테 석호 만들어서 석호로 빌드업 하겠습니다. 현재 뭐 이즈 이성, 탈리아 이성, 말파 이성, 이성 너무 잘 붙어줘서 좋아요.
내가 바로 바위.
카이사까지 바로 잡아서 올려주고요. 연운으로 해서 블루까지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십이 점 일구 패치에 이제 요술사 너프랑 닐라의 패치가 있었는데, 석호는 제가 오늘 게임하면서 좀 많이 만나봤는데 아직도 석호는 괜찮은 것 같아요. 건재한 것 같습니다. 자, 용에서 사이펜 나와주고요. 자, 복궁, 연운까지. 자, 이러면 레벨업해서 그냥 잭스 대신에 사이펜으로 난동꾼 바로 사용해 주겠습니다. 자, 이즈에게 스태틱까지 하나 만들어졌고요. 석호는 다들 아시다시피 여러가지 버전이 있는데 지금 석호 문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요술사 너프로 인해서 어, 오요술사 발동하기보다는 그냥 석호, 구석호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증강, 음, 셋 다 크게 좋지는 않은데 뭐 새로 고침하기엔 아깝고요. 실버다 보니까.
그나마 꼬마거인 먹어서 후반 바라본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전투 증강이 아닌 꼬마거인을 먹으니까 지는 거는 국룰이죠. 그리고 나르가 지금 이성인데 굉장히 빌드업으로 좋아졌어요. 나르가 지금 엄청 쓸만해졌습니다. 자, 이번 판 두 팀 정도 석호 따라오고 있고요. 지금 석호 기물이나 이런 거는 제가 제일 잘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밀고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자, 스택 굉장히 잘 쌓고 있고요. 지금 보면 사이펜 때문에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냥 사이펜 팔아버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육석호 받으면서 어차피 저도 상관없습니다. 꼬마코인을 먹었기 때문에 스택 쌓아가면서 계속 빌드업 할게요. 소라카 솜 이러면은 자, 다음 턴에 덱전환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즈 잘 써먹었죠. 자, 카이사 잠깐 내려주면서 솜까지 소라카랑 함께 올려놓겠습니다. 자, 솜페어 너무 좋아요. 자, 사일러스까지 나와줬고요. 자, 뭐 피흡 증강이나 이런 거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그냥 관련 증강인 오아시스로 가겠습니다. 지크 이성이 붙기는 했는데 지금 팔석호라서 그냥 이건 레벨업을 해주고 일단 구석호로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리보다는 이성이 붙은 자크로 사용하겠습니다. 어, 닐라 좋아요. 이러면 그냥 카이사 빼주겠습니다. 닐라한테 채팅창 검은 아무래도 세라핀이 낫겠죠? 자, 계속 reroll 돌려볼게요. 사일러스 이성. 솜은 안 나와서 좀 아쉽고, 어, 닐라 두 개. 그럼 잠가놓고 다음 턴에 닐라 사주겠습니다. 레벨업 빨리 해서 좀 기물 선점이 좋았죠? 자, 닐라 이성 붙여줬고요. 자, 석호가 어, 분명히 요술사 너프 때문에 저는 조금 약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뭐 요술사랑은 크게 차이가 상관이 없습니다. 석호는 역시 강력해요.
자, 저랑 석호 겹치시던 분, 이분은 요술사 상징 만드셔서 오요술로 가신 것 같아요. 근데 오요술이 이제 오 퍼센트 정도의 주문력 너프는 있었는데 크게 체감되고 있진 않아요. 지금 덱 굉장히 세죠? 자, 따로 뭐 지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구 레벨 달려주겠습니다. 자, 닐라가 죽을 것 같으면서도 죽었네요. <laughs> 어, 초월까지. 아, 쓰... 자, 성소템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자, 빛나는 주검 이거 그냥 바꿔볼까요? 어, 찬란한 스태틱 너무 안 좋은데요. 큰일 났네 이거. 템이 너무 안 좋아요. 스태틱이랑 이온 충격기에 마방 그 깎아주는 건 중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뭐 스태틱 두 개에 이온 충격기 있는데 이게 중복되지 않아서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사실은 이제 솜템을 좀 원했는데 그래도 덱은 강력하네요. 뭐 솜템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뭐 인피복원 블루라든지 뭐 모렐로 뭐 거학이나 복원 이런 식으로 많이 짜게 되는데 뭐 지금은 상황이 안 되니까 그냥 이대로 뭐 사용하다가 나오는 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티어 덱으로 분류되는 그부세라피 덱을 하고 계시는데 확실히 제가 오늘 좀 게임 많이 해봤는데 약해지긴 약해졌어요. 뭐 예전만큼의 명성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는 사이펜 씨오유 덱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사이펜이 아직 안 나오셨나 보네요. 대신에 쉬바나 쓰셔서 형상변환자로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올렸던 비치 속삭임 덱 뭐 지금 뭐 다른 유튜브들도 워낙 많이 올리시고 해서 지금 많이들 하시는데 덱에 대한 연구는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아직 솜 이성이 붙지 않은 상태고 뭐 피가 많기 때문에 저는 그냥 고래까지는 계속 버티겠습니다. 뭐 자연빵으로 하나 정도는 찍히겠죠. 그래도 솜 좀, 솜 지금 그래도 엄청 강력해요. 자, 바드 좋고요. 좋습니다. 자, 아까 졌던 수호자 자야돼. 닐라가 그래도 수호자들을 굉장히 좋아하죠. 보호막이 뭐 많다 보니까 닐라 역시 날뛰고 있고요. 닐라가 자야까지 잡아주면서 끝까지 생존.
자, 거학을 제가 일부러 먹은 이유가 이 이다스를 잡기 위해서거든요. 자, 좋습니다. 자, 정령 단계에서 루난, 복원, 대천사 줬어요. 너무 좋죠. 자, 이러면 솜템을 자, 블루에 복원에 대천사, 그리고 세라핀에게 데캡의 루난으로 주겠습니다. 자, 이제 브랩을 가고 솜 한번 찾아볼게요. 아허, 솜 정말 안 나오네. 자, 그냥 이거 복제기 써겠습니다. 자, 형상변환자 시오요대. 자, 말씀드린 것처럼 석호는 아직 분명히 건재한 것 같아요. 아직도 굉장히 좋습니다. 반대로 요즘에 석호를 또 덜 하시기 때문에 겹치는 게 줄어들어서 지금 석호를 하시는 것 또한 굉장히 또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자, 수호자 자야 하시던 분이 이제 뭐 테라 이성의 value deck으로 전환 중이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는 이제 뭐 신비술사 뭐 삼신비, 사신비를 맞추지 않는 이상 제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피도 많고요. 자, 자야 삼성 나오셨네요. 자, 이러면 전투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배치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닐라로 저격하진 못했고요. 심장으로 일단 쉬바나 나르는 것도 좀 제지하겠습니다. 쉬바나도 이성이 지켜서 나름 value가 괜찮아지셨어요. 자, 근데 자야가 뭐에 이렇게 피가 다시는 거죠? 자, 닐라가 <laughs> 자야 마무리. <laughs> 어이가 없을 정도로 세네요. 자, 지지. 자, 석호 아직도 괜찮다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촬영됐고요. 자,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루였습니다.